오늘 본 소명여고 고2 논술형 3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뭐 대체적으로 시험은 평이했던 것 같고 그나마 요 문제 하나만 좀 풀어볼 만한 문제 같아. 시험 보느라 고생 많이 하셨고요. 연휴 잘 보내세요. 자, fx가 코사인 함수로 주어져 있고 가, 나, 다 조건을 만족할 때 a, b, c의 곱을 구하라는 그런 문제야. 뭐 결국 a값, b값, c값 구하라는 그런 얘기지. 일단 이게 코사인 함수로 주어져 있는데 fx가 먼저 주기부터 따져보자. 자, 코사인의 원래 주기는 2파이고 그놈을 x 앞에 있는 계수 b로 나눈 요 놈이 바로 뭐야? 주기란 말이야. 얘가 지금 한 주기가 주어져 있는데 b분의 2파이는 등호가 들어가 있지 않죠. 가조건을 보면요, a도 양수, b도 양수라고 했고 나조건은 fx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은 2라고 주어져 있어. 일단 a가 양수이기 때문에 최대는요, 얘가 a 더하기 c가 되고요. 최소는요, 마이너스 a 더하기 c가 되겠지. 이 둘을 더하면 2c가 되겠지. 그게 2라 그랬으니까 c값은 1이라고 쉽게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c1을 구했으니까 여기다가 1이라고 써보고 여기다가도 c 대신에 1이라고도 한번 써볼게요. 거기까지 따라오시죠? 다조건을 보면요, 방정식 절대값 fx는 1에 실근의 개수가 3개고 모든 근의 합이 2분의 9파이래요. 일단은 전체 절대값 붙인 그래프는 x축 아래쪽을 접어 올린 그래프인데 그렇게 생각해도 되는데 그냥 얘를 풀었으면은 결국 fx가 1인 경우나 또는 fx가 마이너스 1 요렇게 해석할 때가 오히려 더 편한 경우가 많은 것 같아. 쌤은 요렇게 할게요. 그럼 fx가 얘란 말이야. 그럼 얘가 a 코사인 bx 플러스 1은 1인 경우랑 또는 a 코사인 bx 플러스 1이 마이너스인 경우 두 가지 경우가 있겠지. 그러면 얘 넘겨버리면 a 코사인 bx가 0 되고 또는 a 코사인 bx가 마이너스 2, 이 두 가지 케이스가 있겠지. 자, 그러면 요 a 코사인 bx의 그래프를 그려서 0과 마이너스 2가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따져보자. 일단 요 실근의 개수가 3개, 홀수개라는 게 눈에 들어온단 말이야. 먼저 요 그래프부터 그려볼게. 자, 얘가 하나, 둘, 셋, 넷. 여기 한 주기가 b분의 2파이가 되고 얘가 바로 b분의 파이가 되겠지. 그럼 얘가 a부터 시작하겠지, 그치? a가 양수야. 자, 그러면 내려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올라가는데 여기 b분의 2파이에서는 뭐야? 빵꾸뽕이 되겠지. 그리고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a가 되겠지. 여기까지 따라와. 자, 그러면 y는 0, 즉 x축과 만나는 거는 요렇게 그려지는 거니까. 그죠? 실근이 몇 개 나와요? 두 개 나오죠. 여기서 두 개 확보야. 근데 실근이 세 개라 그랬으니까 여기선 반드시 한 개가 나와야 돼. 그러면 요 마이너스 2가 요렇게 그려진다면 여기 두 개 나오겠지? 그럼 네 개니까 안 되겠지? 그러면 한 개만 나와야 되는 거니까 너희들이 어딘지 한번 확인해봐. 어디야? 뭐라 어디야? 여기가 되겠지, 그치? 이렇게 돼서 여기서 교점의 개수가 한 개가 나와야 되겠지, 그치? 요게 바로 y는 얼마? 마이너스 2가 되겠지. 즉 마이너스 a 값이요, 바로 마이너스 2니까 a 값도 2라고 쉽게 구할 수 있겠지? 그럼 우리 b만 구하면 게임 끝나는 거지. 자, 그러면 요 실근을 알파, 요 실근을 베타라고 한다면 우리가 알파하고 베타 더한 다음에 반띵한 게 바로 정중앙에 b분의 파이가 있겠지. 왜? 이 그래프는 b분의 파이의 완벽한 좌우 대칭입니다. 따라서 알파 더하기 베타 값은 여기서 b분의 2파이 이렇게 나올 거고, 나머지 한 거는 당연히 얘가 b분의 파이가 되겠지. 얘니까, 그치? 그러면 b분의 파이랑 b분의 2파이를 더하면 전체적으로 b분의 3파이가 모든 실근의 합이고요. 그 값이 바로 2분의 9파이라고 했죠. 그럼 파이 파이 날라가죠. 요거 약분하면 1이고 얘는 3이죠. 그럼 b분의 1이 2분의 3이니까 역술 취하면 b는 얼마 나와? 3분의 2가 나오겠지. 그러면 요 세 새끼를 곱하라는 얘기지. 얼마야? 뭘 얼마야? 3분의 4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지. 그치?